네, 안녕하세요. 체육선생님 조윤수입니다. 저번 시간에 힘들었는지 체육선생님께서 오늘 나오시지 않으셨는데요. 어디 갔을까요? <laughs> 오늘은 도전활동 매트운동에서의 물구나무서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구나무서기는 두 발로 서는 게 아니라 두 팔을 이용해서 거꾸로 서는 동작인데, 오늘 물구나무서기의 요령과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물구나무서기 할 때 혼자 할 수 없는 친구들은 벽에 물구나무 설 때 벽에 기대서 하거나 아니면 머리 두 팔을 이용해서 물구나무를 서거나 아니면 친구 한 명이나 부모님의 도움으로 잡아줘서 도움을 청해서 쓰는 방법 등이 있는데요. 물구나무 설 때 주의할 점과 요령 그리고 문제점들을 한번 파악해보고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새로운 체육 선생님을 모시고 수업을 진행해 볼 텐데요. 한번 체육 선생님 불러볼까요? 체육 선생님!
한 번 더 불러줘.
체육 선생님! 체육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어디서 많이 뵀던 분 같은데요?
압니다. 러시아에서 온 쌀국수다.
아, 제가 잘못 부른 건 아니겠죠? <laughs> 네, 오늘 체육 선생님을 모시고 물구나무 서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구나무 서기 전에 특히 손목 잘 풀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목 운동도 충분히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허리 운동도 충분히 해주어야 되는데요. 특히 손목 운동을 최대한 잘 풀어주면서 유연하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물구나무 설 때 총 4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혼자서 벽에 기대는 동작.
계속 몸 풀고 계셔야 됩니다. 네. 벽에 기대는 동작. 그리고 두 번째는 친구가 같이 잡아줘서 도와주는 동작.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 머리와 팔을 이용해서 서는 세 번째 동작. 네 번째는 혼자 힘으로 설 수 있는 동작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친구들은 수준에 맞게 자기가 할 수 있는 물구나무 서기를 진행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바로 첫 번째 동작인 벽에 기대서 물구나무를 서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신 있나요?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께서 물구나무 서기의 요령 세 가지를 알려주실 건데요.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벌써가 내가 바로 찼을 때, 그 생 팍스 찼어, 넘어갔어 봐.
네, <laughs> 첫 번째는 자신있게 세게 차는 동작. 발을 자신있게 세게 뒤로 차는 동작입니다. 두 번째는
버스 그 파스 꼽았으면 머리 파스 아야 버스 아우 사바 머리 파스 봐.
두 번째 동작은 팔을 쭉 피는 동작입니다. 구부리면 머리가 닿기 때문에 다치니까 쭉 피는 동작입니다. 맞나요? 네. 그리고 세 번째는
눈스키 사사사 드라잉 사크 손도 사스 눈 사스 사스 눈 빠삐 아빠사.
네, 세 번째 동작은 손을 폈을 때 저의 눈, 자기 눈의 위치가 삼각형을 만들어서 손 양팔이 있으면 그거보다 살짝 꼭지점 위쪽에 눈을 대면서 노는 것이 세 번째 요령이라고 합니다. 맞나요? 네, 그러면 그 요령을 가지고 한번 물구나무를 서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물구나무 벽에 기대서 하는 첫 번째 물구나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Are you ready?
브라스가 예스 맞아.
시작! 이렇게 찼을 때 요 팔꿈치가 절대로 구부러지면 아니 되고, 그 다음에 요 눈의 위치가 이 삼각형 꼭지점에 <laughs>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발에 찼을 때 <laughs> 세게 차야 되는 동작을 가져가야 됩니다. 네.
빨리 써봤어.
다음은 두 번째 동작인 친구와 함께 하는 동작입니다. 괜찮으신가요? 두 번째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은 친구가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하지 말고 학교에 와서 선생님과 같이 하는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? 아!
네, 이번엔 세 번째 동작인 머리를 대고 총 세 가지 꼭지점을 대고 하는 물구나무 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 동작에 요령이 있을까요?
아, 뭐스가 탈모 왔어. 탈모 왔어.
네. <laughs> 까먹은 전에 목이 꺾인다고?
무슨 말 그죠? 뭐 발세 주세 타오스 뭐 몸이 또 먹어 또 굴러 허리 아 너무 마 지금 머리 벗어 살살 벗어 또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마.
네. 차 올릴 때 발을 너무 세게 차면 <laughs> 너무 웃겨. 잠깐만, 잘라. 기다려봐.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스타트.
돌았어 봐? 2 봐? 3 봐?
트라이앵글 꼭지점.
어? 마, 노, 우와! 마, 마, 마. 또 뭐, 뭐, 뭐,
이마가 닿으면 목이 꺾이기 때문에 정확히 정수리에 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 쭉 차올라 우와, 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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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, 저,
발을 너무 세게 차면 넘어가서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서서히 차면서 허리 힘으로 버티는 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물구나무 섰을 때 허리 힘과 다리를 쭉 펴서 일자로 만드는 그러한 동작을 취해주면 되겠습니다. 힘을 쭉 일자로. 네, 오.
헤드스핀. 아,
네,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인 혼자 물구나무 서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마지막 동작에 대해서 요령이 있을까요?
또, 뭐, 찍어 딱 찍어 똑같이 쌤, 곧, 이, 또, 앞으로 뛰고 머리, 와서 스트라잉, 아, 우와, 호또또또, 호또또,
오, 좀 어려웠는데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벽에서 했던 동작과 똑같은 동작으로 발을 힘껏 차주고 진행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몸이 앞으로 갔을 때는 손의 힘으로 앞으로 전진, 그 몸이 뒤로 갔을 때는 똑같이 팔의 힘으로 뒤로 후진 하는 동작을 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맞나요? 한국말 알아듣는 것 같은데 바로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준비 시작! 이 상태에서 앞으로 가면 팔이 앞으로, 뒤로 가면 팔이 뒤로 가는 동작을 취해주면 되겠습니다. 우와. 네, 오늘은 매트 운동 물구나무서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집에서 운동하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 꼭 하시면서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실 말 있으신가요? 네, 집에서 할 때 혼자 하기 무섭다면 부모님과 아니면 형제 친구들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와주실 건가요? 네, 그럼 <laughs> 다음 시간에는 다른 체육 선생님을 모시고 다른 동작들과 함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시간까지 다시 만나요. 여러분 다 같이 안녕!